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호대 리뷰하는 브레이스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에어캐스트에서 나오는 에어스포츠 발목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발목을 자주 삐끗하시는 분들이나 발목 깁스를 풀고 안정적인 보호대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며, 미국 스포츠 의학 저널 논문에 따르면 에어스포츠 발목 보호대가 발목 부상 경험이 있는 선수들에게 안정적인 생활과 재발 방지에 도움을 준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논문에 실린 에어스포츠 발목 보호대의 경우 좌우가 구분이 되어져 있는 제품이며 사이즈는 X 스몰부터 라지까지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 측정의 경우 본인의 신발 사이즈 기준으로 구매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오늘 왼쪽 미디움 사이즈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품 리뷰를 시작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리뷰하러 같이 가시죠. 자, 지금 보시는 제품이 바로 에어캐스트에서 나오는 에어스포츠 발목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먼저 보호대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에어스포츠 발목 보호대는 발 앞쪽에서 착용하는 보호대로 내부는 피부를 감싸줄 나일론 원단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외부는 피브이씨 원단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어캐스트 에어스포츠에는 이중 스트랩이 들어가 있는데요. 먼저 하나의 스트랩은 보호대 외측에서 시작하여 발목을 나선형으로 한 바퀴 돌려 발목 관절을 압박해주며, 나머지 하나의 스트랩은 발목 뒤편 아킬레스건을 잡아주기 위해 탄성이 있는 스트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참고로 발목 관절을 감싸는 스트랩이 발목 벨크로 사이를 통과할 수 있기 때문에 보호대를 최대한 당겨 발목에 보호대가 밀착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발목 양옆에는 에어 쉘이 들어가 있는데요. 발목이 닿는 안쪽 에어 쉘을 손으로 만져보면 쿠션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바깥쪽 에어 쉘을 손으로 만져보면 딱딱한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어 쉘은 별도로 분리는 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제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직접 좌측 기준으로 에어스포츠 발목 보호대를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보호대를 착용하기 전 맨살에는 절대 착용하지 마세요. 맨살에 제가 착용을 해보니 스트랩이 발목 뒤편에서 마찰이 생기는 바람에 피부가 이렇게 빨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꼭 양말을 신고 바지는 긴 바지를 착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먼저 보호대 뒤편에 들어가 있는 이중 스트랩을 먼저 풀어준 다음 발목을 구십 도로 만들고 보호대를 착용해 줍니다. 양옆에 들어가 있는 에어쉘을 본인의 복숭아뼈 위치까지 올 수 있게 조절해 줍니다. 그런 다음 보호대 외측에서 시작되는 webbing 스트랩을 발목 내측 벨크로 사이에 통과를 시킨 다음 최대한 발목 안쪽으로 당겨 발목 관절을 한 바퀴 돌려 적절한 압박으로 부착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아킬레스건을 잡아주는 스트랩을 적절한 압박으로 부착해주면 착용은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제가 다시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에어스포츠 발목 보호대를 착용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어캐스트 발목 보호대를 제가 직접 착용해보고 느낀 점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린 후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일단 보호대를 착용했을 때 아킬레스건과 발목 관절을 이중 스트랩이 잡아줌으로써 지면에 체중을 지지했을 때 발목 관절이 안정감 있고 보행 시 발목의 흔들림도 잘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발목 양옆에 들어가 있는 에어 쉘이 안쪽은 푹신한 쿠션으로 되어 있어 장시간 착용을 하더라도 압박에 의해서 아프거나 불편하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에어쉘의 면적이 넓어 발목의 움직임을 옆에서 강하게 잡아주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으로는 발목 관절을 감싸는 스트랩이 webbing으로 되어 있다 보니 강하게 당겨야지만 압박이 되더라고요. 물론 발의 외측을 강하게 당겨야 하기에 webbing으로 만들어졌겠지만 개인적으로 중간 부분에서라도 탄성이 있는 스트랩이 들어가면 발목 관절을 압박해 주는 데 있어서 더 편할 것 같더라고요. 여기까지 에어캐스트 에어스포츠 발목 보호대 제품 리뷰를 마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알찬 보호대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